제가 최근에 몇몇 종목을 또 이제 친구들, 지인들 등등 줬는데 그 중에 여러분들하고 몇 개 공유를 해볼 만한 종목들입니다. 제가 이 종목은 늘 얘기하면서 주식으로 먹고 사는 회사라고 얘기했었어요. 어제 그제. 음, 세아제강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. 단기가 될지 중장기가 될지 어, 평균 아, 그래도 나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이십 퍼센트? 예. 그 다음에 주로 철강 관련하고 전자, 제약들이 많이 있어요. 휴스틸, 얘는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조금 더 빠지면은 이 차 사라라고 얘기했던 종목입니다. 얘도, 그리고 진양제약이 있습니다. 얘도 요 타점 요 타점 과거에 했었고요. 요거 타점은 다 공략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요거는 요 큰 차트 화면에서 지우고 요 밑에 타점 하나 더 있어서요. 살살 모아가라. 내년에 요거, 어, 일낼 거다. 바닥에서 올라와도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야. 그 다음에 요 종목입니다. 네. 이 종목이, 어, 단기적으로 기대되는 종목입니다. 그리고 향후에 진짜, 어, 얘는 이제 살아나는 종목, 이건 되게 중요해. 바로 이 종목. 제가 찍어놨죠, 그죠? 탁 찍어놨지. 어, 이 종목이야. 예. 얘 좀 크게 올라갈 거야. 그래서 이 종목. 그리고 그 다음에 블록체인 들어오면서 뭐 들어와요? 바로 이 종목. 밑에 타점 딱딱 정해놨지, 그죠? 예, 이거 밑에서 이렇게 사라라고 한 거야. 자, 친구들아, 이 종목 사놔라. 밑으로 하나 둘, 네가 월급 모아가지고 하나 둘 모아놔라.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간다? 응? 아까 봤죠? 그 어디야? 저, 어, 피에스 일렉트로닉스. 응? 이만큼 올라간다. 이거 더 올라간다. 이거보다 더 간다. 그렇게 해놓은 겁니다. 근데 제 주변에는 그래요. 제가 종목 하나를 딱 찍어 놓으면요, 몇몇 애들은 승질이 급해가지고 금방금방 팔아쳐먹고요. 나머지 꾸준히 저를 오랜 기간 알던 아이들은요, 아주 오래 갖고 있습니다. 종목도 힘들게 찾고요.